먼저 KTX 세종역 사전 타당성 조사 용역 결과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시는 그동안 정부 세종청사에서 근무하는 공무원 여러분들 그리고 시민들이 보다 편리하게 교통 서비스를 받으실 수 있도록 KTX 세종역과 또 ITX 신설에 대한 연구 용역을 추진해 왔습니다. 이 연구 용역은 지난해 5월에 아주대학교에 의뢰하였는데 오늘 그 결과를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입니다. 먼저 KTX 세종역 용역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경제성 분석 결과 BC 0.86으로 나왔습니다. 이는 기존의 용역 결과인 BC 0.59보다 0.272 높아진 그런 수치입니다. 총 사업비는 1,425억 원으로 지난번에 철도시설공단 용역에서 추산한 1,321억 원보다 104억 원이 증가하였습니다. BC가 이렇게 높아진 것은 그동안 우리 세종시 인구가 늘어나고 세종시가 행정수도로 완성하는 그런 길을 가고 있음에 따라서 미래의 교통량이 크게 증가할 것으로 예측이 되고 있고, 이에 따라서 국가교통 데이터베이스가 개선되었기 때문입니다. 역사 위치는 지난번에 말씀드렸습니다만 BRT 및 대전 세종 광역철도와 연계, 그리고 도심 접근성, 또 인근역과의 거리 등을 종합적으로 검토한 결과 2017년 철도시설공단에서 용역을 실시한 결과와 마찬가지로 금남면 발산리 일대가 최적지로 나타났습니다. 이곳은 오송역과 공주역에서 각각 22km 떨어진 딱 중간 지점입니다. 그리고 교량 위에다가 철도 역사를 건설하는 방식이 되겠습니다. 앞으로 우리 시는 KTX 세종역 추진과 관련해서 정부에 또 건의를 하고 또 인근 충청권 지역 시도와 협의를 해서 충청권 지역 전체로부터 KTX 세종역 설치에 대한 공감대가 설치되도록 노력할 것이고, 앞으로 이제 정부 계획에 반영해서 예비 타당성 조사 등 후속 절차를 추진할 계획으로 있습니다.
KTX 세종역은 오송역을 대체하는 것이 아니라 보완하는 역할을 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장기적으로는 오송역과 함께 세종시를 행정수도로 완성시켜 나가는 데 있어서 큰 역할을 하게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KTX 세종역과 ITX는 세종시 미래를 좌우할 수 있는 중요한 필수 기반 시설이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지금 우리 이 시가 좀 중점적으로 추진하고 있는 국회 세종의사당과 더불어서 행정수도를 완성하는 데 있어서 꼭 필요한 핵심 사업입니다. 우리 세종시는 물론이고 충청권 상생발전 그리고 국가 균형 발전을 위해서 꼭 필요한 사업인 만큼 정부, 국회와 적극적으로 소통하고 또 충청권 인근 지역에서도 공감할 수 있도록 모든 노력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